하려고 합니다. 많이 들어와서 저랑 같이 소통해요. 저랑 같이 소통해요, 여러분. 제가 빠졌네요. 어? 음, 네, 멋지멋지님 안녕하세요. 네, 음, 오늘은 커스텀 룸을 만들 거예요. 아, 이 정도로. 자, 음, 안녕하세요. 채팅이 안 돼가지고 제가. 안녕하세요. 다들 들어오셨는데 저는 채팅이 없, 채팅이 사라져가지고 채팅을 못 쳐요. 채팅이 왜 갑자기 왜 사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실시간에 들어오신 게 별로 없으신데요.
자, 도망다니도록 할게요. 어, 왜 유유야? 왜 유유야, 모찌야? 우리 반모인데. 우리 근데 반모사인데 왜 이렇게. 너 설마 반박? 설마 반박 아니지? 아, 나 너는 반박 아닐 거라고 믿네. 어, 어디서? 어, 안 돼. 죽었다. 안 돼. 진짜 죽었다. 음. 그런 거 아니냐. 아, 반박 아니, 반박 아니지? 아, 그렇군요. 응? 근데 뭐? 음, 사실. 사실? 음. 지금은 반박해야겠죠? 왜? 왜? 어찌야. 와, 진짜 너무하다. 야, 멋지? 빵이요. 빵을 왜 쳐, 빵을. 끝났다.
어, 안녕하세요. 푸딩초코님. 어, 안녕하세요. 이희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자, 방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아, 아까 전에 들어오신 분들이구나. 정말 감사합니다. 들어오셔서. <coughs> 한 번 더 만나도록 할게요. 이번엔 추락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쵸, 그쵸. 아, 진짜. 그러면 이번엔 그냥 그대로 해볼까요? 체력만 키우고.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들어와주세요. 음, 유러브님 안녕하세요. 유러브님 지금 채팅 치시는 분이죠? 제가 채팅을 현아예님 안녕하세요. 저 지금 connecting이 걸려서, 아. 와, 어떡하죠? connecting이 걸렸는데. 여러분 채팅 좀 쳐주세요. 눈팅 말고. Connecting이 왜 이렇게 안 풀리죠? 아, 얼짱 아니라 추락 모드예요. 추락 모드. 추락 모드예요. 추락 모드. 추락 모드입니다. 지금 제가 렉 때문에 지금 가만히 있는데요.
아, 카운팅 이제 풀렸네요. 아. 여러분, 반모 됩니다. 반모 신청 많이 걸어주세요. 반모 신, 잠깐만. 추락 모드에서 그러면 게임 시작 다시 들어가 보세요. 추락 모드 될 건데. 커스텀 룸이어서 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음, 예전처럼 빨리 시작하진 않네요. 안 돼! 어, 유러브님 다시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팅도 많이 쳐주세요. 심심해요. I love you, baby. 아, 그야. 김태봉님 찾으셨어요? 채널 찾으, 방, 채널, 방 찾으셨나요? 응, 자옴님 안녕하세요. 안 들리겠지만 제 목소리가. 제가 지금 채팅을 못 쳐가지고 실시간 들어오신 분들, 어, 오셨어요? 어, 어, 김태봉님, 김태봉님 닉네임이 뭐예요? 들어, 어디지? 어디지? 얼짱 닉네임이 뭐지? 안녕하세요. 아! 아, 진짜요? 아, 아, 전 처음인지 몰랐네. 자, 지금 채팅 못 쳐가지고 진짜 불편하네요. 자음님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파크로 파크. 유러브님은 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 건지. <coughs> 시작할까요, 여러분?
아, 떨어졌어. 지금 제 실시간 들어와 계신 분 시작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은하수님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김태봉님. <coughs> 전모예요. 전 십일 년이에요. 어, 우연이에요? 뭐가 우연이죠? 여러분들 시작할까요? 아이러브님은 또 나가셨네. 유러브구나, 유러브. 아, 태윤님이 들어오셨네요. 지금 채팅방 몇 명이죠? 몇 명인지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동생이네. 아, 유러브님. 유러브님 지금 실시간 채팅에 있으세요? 아, 세 명이에요? 아, 세 명이에요. 감사합니다. 여기 있으신 분 다 반모 될까요? 저는 십일여입니다. 여러, 여기 계신 분, 여기 계신 분들 제 구독 엄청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어, 왜, 왜 나가야 돼? 왜 나가야 돼? 왜 나가야 돼? 아, 그러시구나. 아, 저도 십일 년 아니라 동갑이네요. 참, 엄마 왜 나가야 돼? 왜 나가야 돼? 왜 나가야 돼? 왜 때리세요? 여러분님 왜 때리세요? 여러분님. 아, 자오마 왜 나가야 돼? 여기 왜 이렇게 다음에 나가야 한다면 여러분들, 어? 뭘 볼 거야?
아, 네. 아, 알았어, 알았어. 음, 이제 시작이네. 지금 채팅방 몇 명이야? 지금 채팅방 몇 명임? 안 돼. 아, 렉이 너무 걸려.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엥, 죽었다. 네 명이에요? 여기 있으신 네 명 다 제 구독 눌러주세요. 이따가 얼굴 보이면서 제가 실시간 킬 거, 내가 실시간 킬 거야. 하수랑 자오마. 그리고 두 명 더 있죠? 근데 왜 두 명은 채팅을 안 쳐주시는지? 자오미 우리 팀이었구나. 미안해, 내가 떨어졌어. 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다들 thank you. 제가 이번 판은 캐리할 거야. 아! 아, 자오미. 자오미 떨어졌네. <laughs> 응? 아, 졌다. 내가 친추할게. 어, 그, 음, 하수야, 하수야. 너 닉네임이 뭐야, 여기? 지금 자오미는 아니까 친구 신청하고. 아, <laughs> 나도 했어. 근데 하수야, 너는 닉네임 뭐임? 니는 닉네임 뭐야? 우연이? 우연이야? 어, 있네. 친구 신청했. 아, 너 친구 신청 목록 다 꽉 찼다는데? 자오미랑은 됐는데. 자오미랑은 이게 됐는데. 으이. 아, 나 뭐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뭐야. 나가, 나가. 잘못 들어왔어. <coughs> 음, 아, 광고. 뭐를 다시 해봐. 자오마, 너랑은 친추 다 됐는데? 친추 와가지고 내가 다시 수락했는데.
뭐해? 자, 다시 만들게. 어? 나 안 됐어? 내가 다시 친추 걸게. 근데 너 이름 까먹었는데. 자옴 뭐야? 자옴. 뭐지? 누구 왔네? 어, 쳤어, 쳤어, 쳤어. 검색, 검색. 친구 시, 아, 너 친구 목록 너도 꽉 찼다는데? 왜 내 친구는 맨날 인기가 많은 거야? 다시 오키? 꽉 찼대! 너가 나한테 친구 신청 걸어봐. 그럼 될지도 모르잖아. 네가 나한테 친구 신청 걸어보라고. 뭐가 뭐야? H, H E L E N A 제니. 저거 H E L E N E는 내 영어 이름이고 제니는 그냥 내가 지었어. 내가 블랙핑크의 제니 좋아하거든. 내가 여기 닉네임 보여줄게, 여기. 지, 어, 알았어. 다시 방 만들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왜? 나 왜?
나 왜? 나? 친구 삭제 좀, 좀 해야 되겠다. 내가 너무 쓸데없는 사람들 엄청 받아가지고. 미안, 미안, 미안. 어, 잠시만, 내, 내 실친이 지금 커스텀에 있네. 포크 반장님, 카스티코. 됐어, 삭제했으니까 될 거야. 나 잠시만. 어, 얘한테 좀 들어가야 되거든. 그럼 난 다시 만들게. 아, 뭐야. 아, 내가, 어, 줬어? 난 받은 목록이 없는데. 일단 내가 이거 게임 한 판 하고 한번 볼게. 이번에는 내 실시간에 있는 사람들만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내가 얼음땡, 얼음땡 일반 게임, 얼음땡 일반 게임 하나 둘 셋 할 때 누르는 거야. 일반 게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시작한다. 얼음땡 일반 게임 게임 하나 둘 셋 눌렀어. 아, 제발 다옴이랑 하수 둘 다 들어와라. 근데? <coughs> 너희들 들어갔어? 들어가긴 함? 아, 이 사람들 장, 장난으로 맞다. 너희들 들어감? 근데 어, 아, 난, 나도 없어. 아유유. 하수야, 너는? 너는 있어, 나? 너 이름 닉네임이 뭐였더라? 하수 닉네임이 뭐였지? 아, 누구지? 얼음한 사람이? 나 채팅 정지됐어. 아니, 어떤 사람이 나 이유 없는 걸로 친구하겠대잖아. 내가 어이없어가지고. 아, 우연히? 아, 맞다. 우... 하수야! 너 나 보여? 나 하수님 닉네임이 우연이지. 아, 근데 스톤이다. 일단 얘 구해주고 얘 구하고 도망가자.
음흠. 아, 진짜 힘들다. 우리 같이 하기, 야! 하수랑 태보, 태보가. 나 지금, 어, 어, 그냥 게임 실시간 말고 딴 걸로. 아니, 내가 게임 실시간 말고, 그, 그냥 유튜브에서 할 수 있는 실시간 있잖아. 어. 그걸로 실시간 킬 건데 들어와 줄 수 있어? 하수랑 태복이랑? 그냥 어릴 때 님, 닉네임 부를게. 우연이랑 들어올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 판 끝나고 내가 만, 우연, 우연이는 왜 대답이 없어? 어, 얼음, 얼음. 쪽에서 보여줄 수도 있어. 아, 하수야. 아, 죽었다. 나가야지. 아, 그래. 나 춘추하러 왔음? 하수야, 하수야. 내가 우연이랑 친추해볼게. 어, 친구 신청 됐다. 하수야, 친구 신청 됐음. 하수야, 친구 신청 됨. 오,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좀 있으면 껐다가 한 한 시, 한 시쯤에 다시 킬 거야. 미안, 미안. <coughs> 내가 이게 몰폰이어가지고. 미안, 미안해. 미안해, 내가 이거 몰폰이어가지고. 엄마, <coughs> 엄마가 한 시쯤에 오거든. 그래서 한 시쯤에 껐다가, 다음에는, 어, 한, 아, 엄마가 한 시에 와가지고 한 두 시쯤에 킬 거야. 게임 실시간 말고, 게임 실시간 말고 그냥 내 별새 검색하면, 어, 별새 검색하면, 그, 구독했으면, 알림도 했으면 그게 나오거든? 이미 친구인데, 너랑은?
야, <coughs> 태보가 너랑은 이미 친군데? 봐봐, 내 거. 내 거 이거 봐봐. 유저, 이거. 친사기 뭐야? 너 왜 한 줄 속에 친사기야? 메시지. 안 노? 레레레레. 전송. 됐는데? 이렇게, 어, 너는 안 돼 있지? 난 돼 했는데. 일단, 나, 음, 내가 한 두 시쯤에 다시 별새 검색하면 유튜브에서 내 거 알림, <coughs> 내 거 알림 설정해놨으면, 음, 내 거 알림 설정해놨으면 될 거야. 내가 실시간 킨 게 한 두 시쯤에 내가 다시 실시간 킬 거거든? 어, 그거 들어와. 하수랑 태복이 둘 다 들어와. 오케이? 둘 다 들어와야 돼. 꼭 들어와야 돼. 꼭. 나 없으면 심심해. 나 방학이란 말이야. 알았어. 나 이만 끝낼게. 안녕. 응, 안녕. 어떻게 꺼? 이거 누르면 되나? 어, 어, 안녕. 바바.